애니첵 출결관리 학원관리 프로그램, 이번 시간에는 회원관리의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회원을 등록할 때에는 회원 등록 아이콘을 눌러서 우측에 보이는 화면에 입력해 주면 되겠습니다. 이때 재원생의 경우는 재원생을, 그리고 퇴원생의 경우는 퇴원생, 아직 상담 중인 학생은 예비생으로 선택을 해서 기록을 하면 되는데요. 여기에 보이는 학년이라든지 반, 그리고 담임 선생님들은 처음에는 이와 같은 화면이 뜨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관리 설정에서요, 담임 선생님 목록, 그리고 학년, 반, 강의 및 수강료, 할인 금액, 학원 시험 명칭과 같은 것들을 입력을 해주면 여기 와서 회원관리에서 편리하게 매번 입력하지 않아도 선택 버튼만 클릭함으로써 입력을 하시는 편리함이 있습니다. 이처럼 입력을 하였다고 보고요. 백두산 학생의 경우를 예를 들어서 같이 보시면요. 학생의 상세 정보가 위에, 그리고 하단에는 수납, 상담, 성적, 그리고 출석의 탭들을 클릭하실 때마다 개별적인 내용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클릭하면 좀 더 자세한 내용을 보실 수가 있죠. 성적 같은 경우도요, 학원 성적, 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어, 학원 성적뿐만 아니라 지리산 학생의 경우를 보면요, 네, 내신 성적 같은 경우도 이처럼 깨끗하게 출력이 되고요. 모의고사 성적도 같이 잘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